할렐루야, 아멘. 오늘 고난주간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칠 절에서 삼십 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사십오 페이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칠 절에서 삼십 절까지 신약성경 사십오 페이지입니다. 목사님 천천히 읽을 테니까 여러분도 같이 소리내어 읽으시길 바랍니다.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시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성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더라. 저물 때에 예수께서 열두 제자와 함께 앉으셨더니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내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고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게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누고 싶은 것은 우리가 주의 은혜를 기억한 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이후에 이제 곧 십자가를 지셔야 합니다.
그때 제자들과 한 것이 있는데 유월절을 지키셨고 그리고 성찬식을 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에는 의미 없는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유월절을 지키시고 성찬식을 행하셨는지 그 은혜들을 살펴보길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유월절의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유월절을 지킬 수 있도록 장소를 찾게 하시고 그리고 음식들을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를 지기 전에 이 유월절을 지키셨을까요? 그리고 성경은 왜 이것을 기록했을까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유월절이 어떤 날인가 우리가 살펴보려면 출애굽기로 가야 하는데, 출애굽기를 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사백 년간 종살이한 것이 이제 보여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 애굽에서 이제 탈출을 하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세우시고 그 마지막에 열 가지 재앙을 일으키십니다. 그 열 번째 재앙이 어떤 재앙인가 하면 그 애굽 땅 전 지역에, 전 지역에 장자가 죽게 되는 그런 엄청난 재앙을 일으키십니다. 장자가 죽는다는 것은 그 당시에는 자신의 기업이 끊어지는 것과 같기 때문에 엄청 무서운 재앙입니다. 그 애굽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일어난 일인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재앙을 넘어가게 하셨는데 어떻게 하셨는가 하면, 너희가 이 유월절에 이 양을 잡아서 그 양의 피를 문설주를 바르면 내가 이 재앙을 넘어가겠다 하셨고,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양을 잡아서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바릅니다. 그래서 그 장자가 죽는 재앙을 넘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장자도 죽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 등을 출애굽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출애굽하고 우리를 구원하신 것을 기억하며 잊지 않으려고 지키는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예수님은 왜 지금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기 전에, 돌아가시기 전에 지금 이곳에서 제자들과 유월절을 지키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우리 인생이 이스라엘 백성이 저 애굽에서 사로잡혀 있었듯이 죄악 가운데서 사로잡혀 있는 인생인 줄 알게 하시려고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유월절에 그 양을 잡아서 그 재앙을 넘어갔듯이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유월절 양이 되어 주시는데 그 은혜가 너희에게 있음을 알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있음을 알게 하시려고 이 유월절을 지킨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이 유월절을 지키지는 않지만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주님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길 바라고, 그것이 여러분의 평생의 은혜를 기억한 사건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근데 정말 안타까운 일은 이 유월절을 예수님과 함께 그 앞에서 무교병도 떼고 유월절 그 양을 먹으면서도 다른 마음을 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가룟 유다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유월절을 지키면서 제자들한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러니까 제자들은 너무나 황당한 겁니다. 너무나 화가 나서 당황해서 예수님한테 묻습니다. 주님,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팝니까? 나는 아니지요. 나는 아니지요. 그렇게 막 묻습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하면 그 마지막에 가룟 유다도 그렇게 예수님 나는 아니지요 물을 때에 예수님, 예수님이 가룟 유다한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시작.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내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지금 여러분들 이 말씀만 보면 예수님께서 공개적으로 가룟 유다를 망신 주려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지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요한복음을 보시면 요한복음 십삼 장에도 이 똑같은 내용이 이제 기록되어 있는데 그 내용을 좀 더 자세하게 표현했습니다. 제자들이 이 유월절 만찬을 하면서 쭉 예수님 주위로 앉아 있습니다. 네, 그러면 가까이 앉아 있는 사람도 있고 멀리 앉아 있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 예수님의 사랑을 가장, 가장 많이 받았던 한 사람이 예수님 품에 안겨서 그렇게 유월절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룟 유다도 그 옆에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제자들이 막 물을 때에, 막 물을 때에 예수님의 대답을 해주셨지 않습니까? 근데 그 마지막에 가룟 유다가 물을 때에도 가룟 유다에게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들 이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만찬을 먹으면서 정말 주님의 은혜를 안다면 주님이 정말 원하셨던 건 뭘까요? 왜 가룟 유다에게 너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회개하길 원하셨던 겁니다. 주님을 팔려 하는 그 마음들을 버리고 다시 주께 돌아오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내가 더 빨리 예수님을 팔아야지 하고, 요한복음에 보시면 그가 이 말을 듣고 나중에 예수님을 팔러 제사장에게 가게 됩니다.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주님 바라보면서 나의 죄를 인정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 삶을 돌아보면 내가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가룟 유다만 그런 것이 아니라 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을 모른다고 말은 하지 않았지만 그렇게 행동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이 죄의 문제를 끌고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니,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거, 이 은혜를 잘 깨닫고 내 삶을 돌아보시고 기도하는 시간에 회개 기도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 예수님이 여러분의 죄악을 용서해 주시고 그리고 그렇게 안아주시는 것을 마음으로 또 깨달아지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이 유월절을 마치신 이후에 그 뒤에 성찬식을 행합니다. 그러니까 빵을 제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빵을 떼게 하시고 그리고 포도주를 마시게 하셔서 이제 성찬식을 행하시는데, 우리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그러니까 이 빵은 예수님의 몸을 상징하는 것이고 포도주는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온몸으로 날 위해 고난당하시고 그리고 나를 살리시려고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며 피를 흘리신 그것을 우리가 잊지 않고 기억하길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날마다 이제 고난주간이 되면 이 성찬식을 행합니다. 그때그때마다 우리가 그 빵을 먹으면서 또 포도주를 마시면서 기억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네 하는 그 은혜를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이십팔 절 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라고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이 피를 흘리신 것은 곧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려고, 사하시려고 그렇게 피를 흘리신 것입니다. 우리가 단순히 성찬식에만 이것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이 은혜를 잊지 않아야 합니다. 매일매일 이 은혜를 잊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날마다 내 삶을 돌아봐야 합니다. 아주 작은 것이라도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인생인지, 내가 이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는지, 그걸 돌아볼 수 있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그제서야 깨달아지는 겁니다. 내가 받을 만하다고 생각하면 이것이 은혜인 줄 모릅니다. 그러나 내가 이것이 받을 만한 자격이 없다고 깨달아질 때에 이것이 은혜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이 정신없이 살아가는 이 시대 가운데서도 잠시 머물러서서 내 삶을 돌아봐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내게 주신 은혜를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나를 위해 흘리신 그 피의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 내가 당해야 될 그 고난을 주님이 대신 나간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그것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분명히 돌아보시면 하나님 앞에서 회개할 것이 있을 겁니다. 그 죄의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라고, 저 가룟 유다와 같이 회개할 기회가 우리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아서 멸망의 길로 가는 그런 우리 고등부 친구가 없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그렇게 주님 은혜 붙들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